자, 그러면 저기, 저희가 여기서 또 하나 살펴볼 것이요. 그렇다면 이 낙랑군 조선현은 어디에 있었겠느냐? 이런 의문을 당연히 가져야죠. 이런 의문을 가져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음, 또 하나 뭐가 있냐면요. 요걸 살펴보기 전에 먼저 하나 살펴볼게. 그러면 이곳이 고, 그 동이의 땅이 아닌데 왜 원상이라는 연호를 썼냐 이거예요. 만약에 여기가 고구려 땅이면요, 고구려 연호를 써야죠. 고구려도 연호를 썼습니다, 여러분. 고구려도 연호를 썼어요. 그래서 이게 환단고기에 나오는 내용인데요. 환단고기에는 아홉 개의 그 연호가 등장합니다. 예, 밝혀진 게 요거밖에 없지만, 아홉 개밖에 없지만, 모든 왕들이 고구려 때는 연호를 독자적으로 사용했을 거라는 게 이게 학계의 전, 정설이죠. 정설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고구려 지역에 있는 이 한현도라는 사람은 왜 여기서 고구려 땅에 묻히면서 원상이라는 연호를 썼겠냐는 거예요.